영상 개수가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영상은, 유튜브 영상은 몇 개를 만들어야 될까요? 그거를 분석한 회사가 있어요. 그거를 분석한 회사. 튜브버디라는 유튜브 컨설팅 회사에서 성공한 크리에이터 구독자 1000명부터 100만 명까지 분석을 했어요. 당신의 채널에는 1년에 보통 몇 개의 영상이 들어가 있습니까? 1년에 152개예요. 그거를 주로 환산한다면 일주일에 3개를 만드셔야 돼요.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성공하려면 일주일에 3개의 영상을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일주일에 영상 3개를 할 수 있습니까? 굉장히 힘들어요. 일주일에 하나 만드는 것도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MIS 2020이라고 이렇게 유튜브 원스타 교육 시스템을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그 커리큘럼으로 전문 이미지 편집 툴을 공부하지 않아도 쉽게 썸네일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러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2019년 대한민국 소비자 만족 대상에서 유튜브 크리에이터 교육 부분 대상을 수상을 했어요. 네, 이렇게 생겼고요. 우리가 모르는 거 있으면요, 네이버의 지식인 서비스. 2000년대 초반 모르는 것은 전부 다 네이버에 물어봤어요. 근데 지금은 모르는 것은 어디 물어봐요? 어디다 검색하죠? 그렇죠? 유튜브에 검색해요. 점점 네이버에서 활동하는 그런 전문 지식인들이 유튜브에서 이제 활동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의사, 변호사, 약사, 법무사, 세무사, 하다못해 대기업의 모든 매뉴얼까지 전부 다 유튜브에 놓고 하고 있어요. 그럼 유튜브는요, 네이버는 검색 엔진이잖아요. 포털 서비스고요. 그러면 유튜브도 마찬가지 검색 엔진입니다. 알고리즘이란 단어는 다 아실 거예요. 그 알고리즘이란 단어를 제가 정의를 한번 해봤어요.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예, 이거 중요합니다. 알고리즘이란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말로 바꾸면 바로 계산 방법입니다. 더 자세히 말하면 어느 특정의 목적을 보다 효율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정형화된 처리 수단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유튜브가 여러분이 업로드한 동영상의 어떤 부분을 보고 판단하며 검색 결과에 상위에 노출시키는가 하는 판단 재료의 공식을 말합니다. 그 공식이 기준이에요. 그 기준을 저희가 다 알고 있으면 여러분은 100% 노출시킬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AI는 여러분의 동영상을 보고 절대로 품질을 평가할 수가 없습니다. 정형화된 수치를 근거로 평가하여 추천 동영상 유튜브 내부 검색의 상위에 노출시킵니다. 유튜브가 알고리즘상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것은 discoverability, 발견된 가능성, 시청자가 얼마나 간단히 원하는 동영상을 찾을 수 있는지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유튜브 업로드 섹션을 자세히 보면 discoverability를 높이기 위한 요소가 보인다. 이거를 랭킹 팩터라고 해요. 유튜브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아 검색 상위에 나오게 하려면 유튜브 랭킹 팩터라고 하는 것의 조건을 전부 만족시킴으로써 검색 시 상위에 표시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여러분 한 번씩 들어봤던 그 단어 알고리즘이 이러한 뜻이에요. 알고리즘이 도대체 뭐냐, 어떤 기준이냐. 그래서 그 기준을 알면 100% 노출시켰다. 그 기준이 여기 있어요. 그 기준. 이 문서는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거 굉장히 어려워. 이 중에서 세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영상을 잘 만드는 거 유튜브 컨텐츠 기획은요, 네, 이렇게 다 검색이 되게끔 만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에 다 체크가 되게, 검색이 되게끔. 황재성이 검색을 하더라도 나오게끔. 그러면은 컨텐츠 기획이 그렇게 되잖아요. 유튜브 컨텐츠 기획. 그렇게 바뀌어요, 컨텐츠 내용이. 예, 그렇게 할 수가 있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블로그 전문가들 많이 계시잖아요. 예, 어떻게 하면 검색이 되는지 아시거든요. 똑같아요, 유튜브도요. 네, 그런 겁니다. 오늘 내용이 가장 중요한 부분, 먼저 포인트부터 알려드릴게요. 검색이 되게끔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요? 요거 두 단계로 한다면요. 요게 포인트예요. 오늘 할 내용이 SEO가 요거 두 장이에요. 요거대로 하면 100% 검색이 돼요. 근데 어려워요. 저희는 항상 숫자에 돼 있기 때문에 이거에서 하고 있거든요. 예, 요걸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유튜브 콘텐츠 기획은 요걸 다 끝낼 수가 있습니다. 네. 왜 검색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설명하는 거죠. 네, 그렇죠. 제주도에 굉장히 영상을 잘 만드는 회사들이 있어요. 어디요? 방송국이요. 제주 MBC요. 진짜 기가 막히게 영상 잘 만들어요. 네, 한번 볼까요? 제주. 근데 조회는 안 나와요. <laughs> 영상만 잘 만들어요. <laughs> 영상만. <laughs> 그 영상만 돈을 <laughs> 들여서 만들고 싶어서 아니잖아요. 네. 이런 거 보면요. 제주도 바나나 82, 51. 기존에 올라간 유튜브 영상도 오늘 배운 내용 적용한 변화가 생길까요? 100% 생깁니다. <laughs> 이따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이 똑같은 그 영상도요. 조회수 15인 건 영상도요. 조금만 바꾸면 조회수가 올라가요. 왜요? 검색이 안 되는 게 검색이 되면요. 생각해보세요. 검색이 안 되는데 죽어라 영상 잘 만들면 뭐예요? 돈만 나가지. 그죠? 근데 이 영상, 지금 이 영상 있잖아요. 이 영상 조회수가 15예요. 근데 SEO를 정식했더니 조회수가 뭐 100이 나오고 200이 나와요. 그쵸? 어떻게? 검색이 되니까요. 즉, 유튜브 컨텐츠 기획은 뭐냐면요. 동영상 컨텐츠 기획은 잘 만들면 돼요. 재밌게, 자극적 있게, 웃기게, 컨셉에 맞게. 유튜브 컨텐츠 기획은요, 검색이 되게끔. 그게 포인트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검색이 되냐고요. 그쵸? 아까 봤던 요 두 장대로 한다면요, 100% 검색이 됩니다. 요 두 장대로 한다면. 예, 이게 SEO. 자, 이제 두 번째 중요한 거 나왔어요. 두 번째 중요한 거. 첫 번째 중요한 건 자막이었잖아요. 맞춤 자막, 음성. 100자까지 쓰면 돼요. 100자 안에 다 들어가게끔 해야 돼요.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중요한 거예요. 검색 결과에서 이게 뭐냐면 설명문. 이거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똑같이 정리를 내드릴게요. 굉장히 쉽게 이해되도록 한번 보도록 합시다. 샘플 볼게요. 보통 영상은 TV는 재미없으면 나가잖아요. 그쵸? 나가요. 그래서 광고 효과가 없어요. 근데 유튜브는요, 딱 보고 나서 재미가 없어. 그럼 뭐예요? 여기를 봐요. 자, 이게 설명문이거든요. 여기를 몇 자까지 쓸 수 있는지 아세요? 5,000자까지 쓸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그러니까 이 설명문을 한 줄 쓴 사람이랑, 그러니까 이 설명문을 100자 쓴 사람이랑 이 설명문을 5,000자 쓴 사람이랑 똑같은 영상을 하더라도 유튜브는 5,000자 쓴 거를 먼저 띄워요.
조건이 똑같다면. 왠지 아세요? 5천자가 더 광고비가 많이 들어오니까. 자, 보세요. 제가 지금 내려서 이거 보잖아요. 5천자가 있어요. 광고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광고 노출돼요. 예, 지금도 광고 나와요. 중간에 광고 나오겠죠. 안 본다 하더라도. 예, 광고비 벌어야 되잖아요. 유튜브는요. 5천자가 쓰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계속 읽어요. 이렇게. 이렇구나. 모토그래피는 국내 자동차. 즉 유튜브는 이 채널에 오래 있는 걸 좋아해요. 영상으로 오래 못 있게 하면 설명문으로 오래 있게 해라. 그게 유튜브예요. 왜? 그래야 광고비 많이 받으니까.
이게 뭐냐면요. 코로나가 딱 터졌어요. 그랬더니 각 지역 축제가 없어졌어요. 보통 지역 축제 하면 다 판매를 하잖아요. 사람들 모아놓고요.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지역 축제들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성공 사례예요. 청양군은요. 고추를 팔아야 돼요. 비대면으로. 여기가 14억의 매출이 나왔어요. 물론 이런 기사는 많이 봤을 거예요. 50억, 20억. 근데 어떻게 매출이 나왔는지가 중요한 거. 왜 하고 어떻게 how, why하고 how. 자, 보세요. 청양군은요. 아까 보면 이게 네이버 모바일 화면이에요. 첫 화면 여기 네이버 MO special DA 광고 평일 2시간 14시 16시가 시간별로 틀리거든요. 4,700만 원이에요. 2시간 동안. 이거를 열흘간 했어요. 얼마예요? 4억이에요. 그 4억이란 예산을 가지고요. 오로지 광고에만 썼어요. 그래서 클릭을 하잖아요. 모든 소상공인이 다 들어가 있었어요. 고추, 뭐 떡, 뭐 그 청양군 관련된 모든 특산물이 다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2시간 여기 그냥 클릭하면 일주일 내내 여기 클릭하면 2시간 동안은 14, 14, 16 여기 클릭하면 다 넘어가게 돼 있어요. 넘어가게 돼 있어요. 라이브를 하지 않아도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14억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근데 똑같은 브랜드를 가지고 제주도에 감귤 박람회가 있어요. 똑같이 했어요. 청양군보다 브랜드가 높은 감귤현인데도. 그렇죠? 그건 뭐냐면 청양군은 모든 비용을 광고에다 쏟았어요. 근데 감귤 박람회는요. KBS 제주에 띄워주고 제주 MBC 띄워주고 여기도 띄워주고 여기도 띄워주고 광고 효과가 없는데 광고를 띄워주다 보니까 실제 이 영상을 보게끔 하는 광고 비용은 전혀 지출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체국 쇼핑에서만 메시지를 뿌려가지고 카카오톡에 메시지를 뿌려가지고 17만 명한테 메시지를 뿌려가지고 구매를 했던 게 매출의 1억이에요. 자, 그럼 바꿔서 얘기해 볼게요. 강원도에서 live commerce는 모든 뭐 그 강원진흥청이라고 있어요. 마찬가지야. 청양군 live commerce를 홍보해 주려고 그래요. 그러면 여기다 광고를 하면 돼요. <laughs> 노출. 그래서 청양군 14억의 매출 달성했던 거는 이렇게 해서 노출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었다.